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콜마홀딩스입니다. 자, 오늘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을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콜마홀딩스 주주님들이라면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어, 길지 않습니다. 짧아요. 그리고 제가 주요 정보 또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요거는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하고 여러분들 이 자료는 그냥 귀찮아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받아 가셔서 읽어보세요. 제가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콜마홀딩스가 경영권 분쟁 이슈죠. 그렇죠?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요거는 뭐 다 아는 내용인데 경영권 분쟁 가능성, 이게 자, 콜마그룹 창업주 윤동환 회장이 윤상현 부회장을 상대로 콜마홀딩스 주식 반환 청구 소송을, 남매 난인데 이게 뭐 좀 가족들끼리 좀 진흙탕 싸움이 좀 들어가고 있어요. 이거 보시면 아시는데 저희도 나와 있죠? 남매 갈등 심화됐다. 경영권 개편, 임시주총. 요 지분 싸움이 굉장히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지분을 누가 더 많이 갖냐 이런 싸움이죠. 이거는 정보가 우선이 되는, 우선이 돼야 되는 게 맞아요. 사실은. 그렇죠? 자, 그런데 제가 요거 이제 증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오늘 날, 오늘 되게 중요한 날이라는 건 오늘 코스피 지수가 삼천백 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삼 년 구 개월 만이죠. 코스닥이 팔백 포인트 넘어섰어요. 십일 개월 만입니다. 그나마 있던 중동 리스크, 전쟁 중동 리스크 없어졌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불장이에요. 지금 주식으로 돈 못 번 사람 있나요? 없어요, 거의. 지나가는 꼬맹이 초등학생도 어, 아빠가 카카오 사줬는데 올랐어요 이러고 자랑한다니까요, 지금. 근데 여러분들 피해 보시면 돼요. 물론 돈을 벌었다 못 벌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지만 지금이야말로 정말 전략을 잘 짜야 되는 시기라는 겁니다. 콜마홀딩스는 경영권 이슈가 있잖아요. 그죠? 제가 그래서 요 주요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모르시는 내용이에요. 언론에 공개가 안 된 내용입니다. 저는 이 자료 봤는데 좀 힘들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요거 여러분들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콜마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서 자료 무료로 꼭 가져가세요. 요거 제가 이게 유튜브까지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린다는 거는 무조건 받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주주님들 맞으시죠? 주주. 주주님들 맞죠? 그죠? 꼭 받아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여기에 경영권 분쟁에 힘 실으려고 주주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주식으로 이득 챙기려고 온 거죠. 그죠? 요거 제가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꼭 한번 받아보세요. 지금이야말로 정말 이 모르는 정보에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라는 겁니다. 포트폴리오를 잘 짜서 규모를 파악을 하고 여기서 추매를 진행할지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탈지를 판단해야 되는 중요 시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콜마홀딩스로 충분히 수익이 날 수가 있어요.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경영권 분쟁 이슈도 있지만 여기는 개별 호재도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내용이 있어요. 규모가 상당합니다. 지금 꼭 요 자료만큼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정말 귀찮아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요거 자료 꼭 읽어보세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콜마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이죠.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삼만 오천 원, 삼십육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십오 년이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